똑같죠?
네.
자, 이래, 이랬어요. 이게 전봇대도 있고. 그러던 것이 자, 이천십팔 년 이제 발표해서 이제 보, 저, 저 보상하고 이제 저 기본, 기본적인 토목 구상을 했죠. 이때도 전봇대는 있죠?
네.
아직까지. 이천이십 년 되니까 이제 건물 윤곽이 올라가죠.
네.
그때 도로 상하수도 전기를 다 했는데 완전히 도로를 해놓지나 왜? 아직까지 화물차가 다니는데 도로 포장해봐야 이십오 톤짜리에다 꽉 이따 실으면은 그냥 도로 그냥 다 침하된다. 차라리 왔다 갔다 하면서 도로를 담궈 놓는 게 나아. 이천이십 년 십일월, 이천이십일 년 갑자기 뭐가 없어졌네?
전봇대.
봤어요? 그리고 길이?
아스팔트.
예. 자, 이게 오월달, 이십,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고 삼월달까지만 해도 예, 두 달 만에, 그죠?
어, 있었죠. 네.
두 달 만에 바뀌잖아. 그때까지는 이 전기를 우리가 써야 되는데 아직까지 전, 전체적으로 메인에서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두는 거예요. 그러다가 없애버리네. 그죠? 이제 건물이 서서히 윤-, 윤곽이 드러나죠? 자, 오월달이고 이게 이제 사-, 구월달이야. 조금 달라졌죠? 적재물 집을 단속기간 이제 이런 현수막도 붙고 공사, 공사 한참 할 때 이런 거 없었잖아요. 그죠? 이게 뭐냐면 이제 차들이 다니고 사람이 사니 길거리에다 이런 거 두면 교통에 지장이 오니까 하지 말라는 이제 그런 게, 경고판이죠. 이천이십일 년 되니까 뭐 이제, 이제 아주 파릇파릇 이제 도시 같은 모습이 나오고, 자, 이쪽에 차가 섰다는 건 이제 지금 그냥, 그냥 일반 사람들이 현장, 현장 사람들이 이제 주차장을 썼는데 이렇게 길이 넓어지고 확대. 다시 말해서.